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laughs> 역시 발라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권 대표님. 저희 유튜브 애청자여셨던 우리 권 대표님께서 빌딩 계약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어떤 건물 매입하셨나요?
성수동에 위치한 신축 건물을 매입하셨습니다.
아직 사실 준공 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어떤 포인트가 있었는지, 어떤 스토리가 있었는지 그냥 가볍게 조금만 알려주세요.
일단 해당 건물은 지금 신축을 건축가의 교수님께서 짓고 계시는 건물이고요. 제가 조감도라든지 위치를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위치와 그리고 건축을 되게 잘하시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물건이었어요. 권 대표님께서는 사실 투자에 대해서 약간 망설이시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워낙 좋은 물건이 저렴한 가격에 나왔다 보니까 제가 대표님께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최종 선택은 성수동으로 하셨지만 그 전에 많은 여러 곳들을 가보셨잖아요.
네.
그 얘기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사실은 신사역 인근의 물건도 좀 검토를 하셨는데요. 처음 건물을 매입하시는 상황에서 신축까지 진행하시기에는 좀 부담이 있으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신축이 된 건물을 넘겨받는 형태로 계약을 하셨습니다.
이제 처음 건물을 매입하신 우리 권 대표님께서는 신축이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사실 건물을 사는 것도 처음이고 그냥 지어져 있는 건물을 살 때도 신경 쓰실 것이 많은데요. 보통 우리가 건물 한번 지으면 10년이 늙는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축 때문에 발생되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처음부터 감당하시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 혹시 있었나요?
결론적으로 매입하신 건물에 있어서는 기둥이 거의 없는 층당 면적이라든지 그리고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땅은 조금 작지만 그 건축물의 면적이 넉넉하게 나오는 사옥형의 건물이세요.
몇 평 정도?
연면적이 약 220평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금액은 이제 저희가 네고를 많이 해서 95억에 계약을 했죠.
네, 맞습니다.
110억부터 105억, 95억까지 됐던 사례이다 보니까 아마 좀 빠르게 결정을 또 해주시지 않았나 싶네요.
예. 예, 맞습니다. 건축물의 가액을 제외하면은 토지 평당가가 약 1억 2천, 1억 3천 수준이었는데요. 최근에 성수동이 워낙 금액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매일 물건을 보는 입장에서도 이 물건 참 금액이 많이 조정이 됐다 싶은 타이밍에 계약을 하셨습니다.
매매 계약 정말 축하드리고 저희가 앞으로 남아있는 절차들도 소유권 보존 등기라든지 건축주 명의 변경이라든지 좀 신경 쓸 것들이 아직 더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한번 잘 예, 챙겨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들.